자, 오늘은 파트 투 요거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일단은 뭐 가서 어, 어, 어 요거 빨리 누르고 공 떨어지기 전에 이렇게 가볍다. 요거 왜? 아니 뭐야? 어? 어떻게 해야 돼? 아! 뭐야 이거? 아, 이렇게 가라는 얘긴가? 오케이. 어, 어. 자, 아이. 어, 어, 어. 잘하고 있어. 이렇게 피했다가 갔다가 피하고 웃자. 오호. 이런 거 정도야. 어, 이거 이 공 튀는 거 보니까 저거 생각나는데요? 팡팡? 그렇지. 팡팡 게임 참 재밌었는데. 어? 저 밑에는 떨어지는 것 같고, 요 공은 뛰어야겠죠? 아! 아이, 오늘 낙사쇼를, 많은 낙사쇼를 보시게 될 겁니다. 이게 뭐 터지는 건 아니겠지? 자, 이게 뭐야 도대체? 아, 그 팡팡 모르시나? 여기 저, 저 구슬 같은 게 이런 풍선 같은 게 떠오르는데 그걸 바늘총으로 쏴가지고 <laughs> 아, 어제 고통받았어요. 스트레스 풀으려고 했는데 어, 어마무시하더라고요. 그 공이 이렇게 벽 타고 튀는데 그걸 바늘총으로 이렇게 한 방씩 쏴서 그 풍선들을 모두 다 없애는 게임입니다. 그것도 재밌어요. 그런 게임이 지금 있나 모르겠어요.